더 이게 낫지. 따라라라라라라. 자, 배당률이랑 보기 전에 잠깐만 나가기 했다가 잠깐만 다시 하자. 컨디션 봐야 돼. 컨디션 애들. 뭐야, 돈 번 적 없는데? 애들 컨디션 한번 보고. 아, 이거 다시 나갔다 와야 되네. 이거 입장료가 있었나? 이거? 입장료는 없었지. 다시 들어가십시오. 컨디션 한번 보고. <clears throat> 밑에 거 봐야지. 밑에 거 잘 봐야 돼. 카지로 유이코 사장에게 격려들음. 콧노래 부르며 출근. 카지로 유이코, 유이코랑 프란시스카. 행운의 징조 레이. 오케이, 레이까지. 미팅 예정 필요 없고, 의사 때문에 스트레스. 좋아하는 형사 드라마가 종영. 대기실에서 비번 위스키를 마시며 시험 문제 작성. 오케이. 그러면 자, 얘가 레이고 프란시스카, 요 셋이 지금 컨디션이 좋고 나머지는 다 별로네. 이 셋이 컨디션이 제일 좋은데, 프란시스카는 두 번 이겨야 겨우 1.58배. 한 번만 이겨도 2배네 얘는. 그러면 레이로 4배 갑시다. 4배. 4배에 1000만원, 2000만원, 2000만원, 1000만원, 1000만원, 1000만원만 걸자. 레이 1000만원 걸자. 조엘이라니요.
Ladies and gentlemen, boys and girls, are you ready for cat fights?
보자. 타카기가 상태 별로 안 좋다 그랬지 오늘.
Okay, let's go.
あんたに私は止め られへん。
스트레스라 그랬지.
お前ムカつくんだよ。
보자. 뭘 내야 되지?
Ready?
얘가 찌가 제일 세니까 묵을 내고.
かかってこいよ。
오케이, 묵 내야 되겠다. 묵, 묵이다, 묵.
ブス。
비빌 준비.
아씨 미친. 아, 뭐 도중에 왼손으로 이거 딴 거 눌렀어.
マジなめんじゃねえ。
아, 못 가야 돼 이거. 못 가야 돼. 어차피 컴퓨터는 사람이랑 뭐 좀 모르겠는데 컴퓨터랑 할 때는 경우의 수 생각할 필요 없이 그냥 잘 나오는 걸로 갈기는 게 나아요.
そうか。調子乗んじゃね
무로 가야 돼. 이게 사람이면은 심리전을 걸겠는데 컴퓨터이기 때문에 심리전 필요 없어.
この野郎。
제일 나한테 이득을 볼 수 있는 아우 괜찮아요.
この
야, 오늘 레이 컨디션 좋다더니 왜 전부 이거 저거냐?
ってこいよブス。
똥손이냐?
んだこら。
아,
マジぶっ殺すぞ。この
야, 이거 왜 그게 안 올라가?
かかってこいよブス。
무.
マジ殺すぞクソビッチ
돌리면 안 돼. 잠깐만, 찌를 낼까?
が。どうしたブス。
아, 또 졌네.
ムカつく。
잠깐만, 찌 내는 게 이득인가? 묵지를 번갈아 가면서 낼까?
なめんじゃね
아니야, 묵 내는 게 나아.
え。ビ ビ ってんじゃねえよ。
묵 내는 게 나아. 비겨도
どこ触ったんだ。
제발 이겼는데 빨간색이야. 무지개 총난타 제발 이겨.
機内 サービスでございます。
아, 미친, 말도 안 돼.
もう諦めろよ。こら。
와, 말도 안 돼. 와, 이렇게 갈기인데? 아니야, 찌내는 거 이득 아니에요.
ってんだろ。いい加減黙れよ。やろよこの豚もう諦めろよ。
아, 또 졌어. 아, 개사기.
いや
왜 지지? 이거보다 빠르게 갈길 수가 있나?
マジなめんじゃねえ。許さねえんで。マジなめんなよ。
빠를 내라니. 뭔 소리야, 빠를 왜 내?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아, 근데 생각 없이 빠 내버렸다.
このクソ豚野郎。
제가 여러분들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거 보면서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설명을 해드릴게요. 도무지 이 게임이 뭔지 묵찌빠에 대해서 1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걸 보십시오. 자, 이 두 명을 놓고 봐. 이 두 명을 놓고 봤을 때 뭐가 제일 이득일 것 같아? 뭘 내는 게, 내가 만약에 마리아를 선택해. 그럼 마리아는 뭘 내는 게 제일 이득이겠어?
빠져. 이건 너무 쉽다. 마리아는 빠를 내는 게 제일 이득이야. 왜냐, 빠를 냈을 때 마리아가 공격할 수 있을 때 별 4개가 나오고, 그리고 왼쪽에 하고 왼쪽에도 제일 우측에 프란시스카도 제일 센 게 빠잖아. 그러면은 내가 빠를 냈을 때 최소한 얘랑 비기거나 아니면은 질 일은 없어. 그지? 내가 빠로 얘한테 최고 주력기거든요. 저거 별 제일 많은 게 주력기거든. 주력기를 맞을 일이 없어. 물론 근데 갈기기에서 지면 맞겠지. 그건 리스크가 있긴 한데 그래도 빠를 내는 게 제일 좋겠죠. 제가 데미지가 제일 잘 나오는 나의 주력기기도 하니까. 그럼 딴 거 보자. 잠깐만 보자. 얘 이거 말고 좀 극단적으로 이렇게 이번 매치 이렇게 극단적으로 잡혔냐. 얘 봐봐. 얘 둘 놓고 봐봐. 그럼 얘는 내가 만약에 유리엘을 한다고 쳐봐. 유리엘을 한다고 치면 뭘 내야 되겠어? 얘랑 붙으면은. 얘랑 붙으면은 빠를 내야 되겠지. 이것도 너무 쉽네. 제가 무기 주력기니까 묵을 무조건 이길 수 있는 빠가 내가 별이 내 주력기잖아. 그럼 빠 내면 되는 거고. 잠깐만, 이건 너무 쉽다. 이번에는 쉬운데? 얘를 둘 붙이면 어떻게 돼? 아까 찌 맞다고? 찌 아니야. 아까 전에. 아까 찌 냈으면은 뭐야, 내가 비비기 크게 차이 없긴 했거든. 무기랑 찌랑 어차피 한 개 차이라서. 근데 내가 아까 전에 찌 냈으면은 뭐야, 비비기로 졌을 때 들어오는 데미지가 더 커. 이거 봐봐. 이거 만약에 이렇게 붙인다. 그럼 뭘로 해야 돼? 제가 찌가 주력기잖아요. 그럼 찌한테 무조건 이길 수 있는 게 내가 뭐야? 무기지. 그리고 상대 무기랑 어차피 무기 제가 빠가 적으니까 내가 묵을 냈을 때 빠에 지더라도 상관이 없어. 왜 설명하면 나중에 가서 딴소리 하지 말라고. 나중에 가가지고 왜 자꾸 묵만 내냐 이 소리 하지 말고 내가 미리 설명 좀 해드릴게요. 묵을 내면은 내가 만약에 얘한테 빠한테 줘도 들어온 데미지가 작잖아. 얘가 빠가 데미지가 약하니까. 그러면 계속 묵만 내는 거야 내가. 어차피 이게 컴퓨터가 AI가 뭐야 사람이 아니라 심리전이 필요가 없어요. 그냥 나한테 가장 유명한 카드를 유리한 카드를 계속 내는 게 제일 좋은 거야. 자꾸 나한테 이거 순서 이거 뭐야 카드 바꾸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계속 이것만 내는 게 나아요. 아, 겁나 따져 진짜. 어제부터 아무것도 모르면서 답답해 죽겠어. 훈수충들 이거. 아니 삐진 게 아니라 아 진짜로 좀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자꾸 묵찌빠 이걸 바꾸라고 하는데 아니 컴퓨터랑 붙을 때는 그거 바꿀 필요가 없어요. 가장 나한테 유리한 카드를 계속 내는 게 제일 좋아. 그리고 이번에는 아까 누구야? 노란색이 유리에가 지금 상대랑 붙었을 때 배당이 굉장히 높은데 얘한테는 유리하거든. 한 번만 이겨도 얘 4배야. 그지? 얘로 가자. 유리에로 가자.
알겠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1,000만원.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나한테 이거 좀 묵찌빠 좀 바꾸라고 하지마. 제일 좋은 거 내니까 내가 알아서. 1500만원으로 간다. 이거 한번 이기면 6천만원이야. 아, 7천만원인가? 5배네 거의. 이거 무조건 찌각이라고? 빠지, 빠. 이거 뭐 유리해. 내가 유리해를 고르고 무조건 빠를 내야죠. 이거는 내가 빠를 냈을 때 상대 주력기를 무조건 이길 수 있고 상대 두 번째 보조기랑 비빌 수 있잖아. 그리고 내가 만약에 찌에 진다고 해도 찌는 상대한테 데미지가 제일 약한 거니까 무조건 난 빠를 내야지. 오케이? 이해했습니까?
Ladies and gentlemen, boys and girls, are you ready for cat fights? Okay, let's go!
おばはんなんかに負けへんわ。
알겠다고.
그래요. 알겠죠? 아, 내 말이 맞아.
ここで直 腸検査したろか。
내 말이 맞아. 닥쳐. 다 닥쳐. 내 말이 맞아.
Ready, fight!
빠로 간다. 아, 근데 컨디션을 못 봤네. 쉣! 아, 미친. 시작부터 두드려 맞고 시작해.
いけもうたるぜ。雑魚が生きがっとんちゃうで。おら、謝らんけいボケ。
아, 이거 좀 이상해. <laughs> 이 게임.
행복잡기 좋아.
ぶちかますで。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이 게임 이상해. 아니, 이 속도로 갈기는데 어떻게 질 수가 있어, 씨. 나 지금 손톱 터지려고 하는데. 무지개! 무지개! 총공격이다! 아, 까비. 파일 드라이버! 그렇지. 바로 본전 찾았죠?
これいけもうたるぜ。なんやこら。
바로 가자.
ババアは早く死ねや。くそが。
이겼죠? 그렇지! 아, 좀 더 올라가지. 오, yes. F5 쓴 줄.
このボケが、この
빠빠빠빠빠빠.
ボケ、この。
제발. 아, 진짜. 아니, 말도 안 돼. 아, 개오바야, 이거 진심. 아니, 이거 지는 거 이해가 안 되는데?
倒すぞこれ。お ら、謝らんけいボケ。
내가 이기고 있는데 왜 지지? 아, 게임 이상하게 만들었어.
うないしたんや。
아.
な
빡쳐!
このボケが何エロ い声出しとん ねん。
나 진짜 어디 가서 이런 게임, 이런 갈기기 게임으로 절대 안 지거든. 내가 우리 동네 슈퍼베이비, 커먼베이비 1등이거든 내가.
おー、バ カてんか。
나 지금 너무 억울해. 자이언트 스윙. 제발, 제발 한 번만 이기자.
ぶちかますで。このアホンダラ。
제발,
クソババア。このブス。
제발. 아, 나이스! 나이스! 초록색! 아, 데미지 부족하다 이거. 데미지 부족해.
ボケが。
아, 제발.
いてもうたぞ。貴様が。
야, 이거 빠는 아닐 것 같다.
いや。
찌, 찌, 찌.
離せ。かす。
나이스!
ええ加減死ねや、クソババア。
아. 숫자 뜨는 거 보이죠? 이게 내가 갈기는 속도야.
さっさと終わらせて合コンや。
Win.
아, 야, 이거 배당률 2배밖에 안 돼? 아, 2회전 누구랑 붙지? 오노데라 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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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 레이 정도면 할만한데. 레이라고? 잠깐만, 레이가 그 닌자 아니야? 내가 했던 애가 레이잖아. 야, 레이면 할만하다. 레이면 할만해. 오케이.
美人 ひ らりただいま参上や。
아, 레이 운세 뽑기 최고라고? 어, 마이가 못 봤다. Oh my, <laughs> 그거 못 봤는데?
悪いけど負ける気せえへんわ。
레이가 무기 좋았지? 묵지가 좋았지?
Ready, fight!
뭐로 가야 되냐? 레이가 묵지가 좋고, 그럼 나는 그럼 또 바로 가.
どないや。離せや、 ボ ケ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묵으로 갈까?
あんまそこで 始末したる。
아, 이게 왜 밀리지? 이거는 질 수밖에 없는 판이 있나봐.
後悔すんで。何や、まだ元気やん。
아,
こんなもんち。
なんで
아니야, 이건 무으로 가야겠다. 얘가 빠가 데미지가 약하니까 내가 지더라도 데미지를 덜 받는 걸로 가려면 묵으로 가는 게 맞아. 맞아, 맞아. 묵이 맞아. 아, 근데 묵으로 방금 이겼는데 또 묵이니까? 또 이기겠지. 나이스! 나이스. 이번엔 바꿀까?
後悔すんで。
빠 한번 갈까?
さあ、
이번엔 빠 한번 가자. 또 찌내진 않겠지. 또 찌내진 않겠지. 나이스! 오, 가나요? 아, 까비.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이번에는 다시 묵 갈까? 아니, 바꾸는 거 별 의미 없긴 한데.
なんなん。
그렇지! 오! 오! 아, 좀만 더. 오케이. 이번엔 다시 빠가자, 다시 빠가자.
許したれ。
파란색 떴네. 아, 파란색 떴을 때 그냥 안전빵 가는 게 나은가? 아, 안전빵 갈걸! 아, 미친!
我慢せんと。ええ声。
Oh my god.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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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諦めてもええんやで。
아, 운세 좀 미쳤어, 저거. 아, GG.
我慢せんでも。
次は頑張るさかい。
아, 졸라 열받는다. 아, 아, 빡쳐. 아, 다시 해. 1000만 원만에. 아, 다시 간다. 1500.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유리해, 유리해. 상대가 사유리고. 유리랑 사유리.
올인하고 한 판만 이길까? 한 판만. 씨. 그래. 늘 밥을 사주던 남자 연락 두절. Oh my god. 안돼 이거. 잠깐만. 입원 중인 초등학생에게 고백을 받음. 둘 다 뭐 약간 컨디션 안 좋겠는데? 그래. 아, 잠깐만, 잠깐만. 아, 그래. 어차피 인생 한방. 인생 한방이야.
Ladies and gentlemen, boys and girls, are you ready for cat fights?
아, 1.29배? 아, 얼마 안 되겠는데? 1,000원밖에 못 버는데?
Okay, let's go!
ピッチピチの女子大生の 登 場やで。
돈을 너무 많이 걸었나?
前から気に食わん思っとってん。
아씨.
Ready, fight!
これいてみこのボケ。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오케이, 빠.
このアホンダラ。ババアは早く死ねや。なんとか言うてみ
아, 또 밀린다. 이 레파토리 이거 뭐지? 이 레파토리 뭐지?
こ
좀 더 때려줘.
のビッチが。
아, 이거 일부러 뭐 저런 것도 있나? 먼저 공격을 당하고 밀어야 되는 것도 있나?
あれひどいで自分。ほら、謝 らんかいボケ。
어, 이해가 안 되네.
あれひどいで自分。
가격이 왜 지는 거야?
このカス。そばだー。ぶちかますで。ほんま うざ いわ。
별 개수는 내 바가 엄청 많, 4개짜리인데.
離せカス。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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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겼다. 이거 맞았으면 나 골로 갔다, 이거.
倒すぞこれ。このク ソババア。
제발 빠로 그냥 한번 이기자.
このブス。離せやボケが。
나이스 빠, 나이스 빠, 나이스 빠, 빠! 무지개 총공격이다! 뒤졌다, 넌. 끝.
このカス。ああ、すっきりしたわ。
Win.
손톱 탔어. 손톱에서 불나 지금. 내 연타 속도 봤죠? 내 절대 느린 게 아니라니까. 진짜 come on baby 이런 거 할 때 절대 안 줘요. 어디 가가지고. 내가 오락실에서 이거 져본 적이 없어. 한 번도. 샤프심 빼기 나 1초에 2개씩 뽑아. 나 come on baby래. 그거 오락실에 갈기는 거 1초에 샤프심 2개씩 빼나. 아, 일단 이거 회수해, 회수해. 뒤졌다. 이렇게 야금야금 올인으로 간다. 관심 있던 남자가 유부남임을 알았음. 유리에까지 지금 애들 상태 안 좋아. 대기실에서 담소를 나누며 권총 손질. 타츠미 마리아 컨디션 좋고, 오노데라 레이 테마파크에서 바로 옴, 곧바로 옴. 좋은 건가? 테마파크에서 옴. 콧노래를 부르며 출근. 오케이, 프란시스카다. 아, 배당 너무 짜다. 씨. 뭐야 이거 실화인가 배당? 잠깐만요. 유이코로 제니퍼 이기려면 인간 승리급인데 이거. 답은 유리에인데, 유리에나 사유리나 둘 다 컨디션 안 좋으니까 사유리까지만 이기자. 1,000만원만 걸까? 1,000만원 걸면 배당률이 1,000 가지고 얼마 되려나? 사유리는 졸리고 유리에는 유부남임을 알았어. 유리에는 화가 날 거야. 그지? 졸린 거랑 달라. 1,000 걸고 5,000 따자.
Ladies and gentlemen, boys and girls, are you ready for cat fights?
아, 배당 줄어드네 그래도.
Okay, let's go.
どつきますぞ、ほんだら。
괜찮아. 3배가 어디야? 1,000만원으로 결승 가자고? 안돼. 그 다음 상대는 제니퍼야.
おばはんなんかに負けへんわ。
제니퍼한테 못 이겨. 치고 빠져야 돼.
Ready, fight!
ほな行くで。
사유리가 무기 제일 세지. 그러면 찌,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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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찌한테 지더라도 오케이, 상태 좋다.
こら。
갈기니, 갈기니, 갈기니. 오케이, 이겼고. 무지개! 무지개!
これでも食らえ、バ バア。
아, 까비.
かなクソババア。
German suplex!
か
두 번! Nice. 일어나.
ぶちかますで。 何さらして ケツかんねん。
무조건 빠야 이거. 나라가 망해도 빠야 이거.
おばはんは引っ込んどき。痛い言うとけや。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그렇지. 이거는 무조건 빠야.
われいてもうたるぞ。
얘 불타네.
調子乗っとんちゃうで。
괜찮아. 찌로 지더라도.
もう息切れかいな。
아, 그렇지, 괜찮아.
さっ さと離さんかボケ
아, 다행이다. 괜찮아. 찌 별 한 개짜리야. 와, 데미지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와? 별 한 개짜리 맞아?
が。ほな行くで。このが
아니, 졸다가 오신 분이 왜 이렇게 불타지?
このドブサが。からのお見 舞いや。
아, 이걸 진다고?
ほな
아, 말도 안 되는데.
いてもうたるぜ。このアホったら。
빨개!
このボケ。このが。
나이스 무지개!
これでもくらえババア。
초공격! 아, 까비.
倒すぞこら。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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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離せや。なんやこら。
아, 잠깐만. 기다렸다가 내가 밀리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밀어.
安 いな一発決めんぜ。
미친, 그딴 거 없어.
ボケ
아,
倒すぞこら。このドブサ が。
졸다 와서 컨디션이 좋나?
ババアははよ死ねや。なんやこら。これでもくらえ
선생님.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や。ぶちかますで。
아,
何エロい声出しとんねん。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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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二度と口聞かれへんようにしたら。一生そこで寝といてや。あのおばはん、ほんま沈めたる。
잔넨 1,000만원밖에 잃지 않았습니다. 서력한다. 와, 잠깐만, 13배? 야, 이거는 2천만원 걸고. 잠깐만, 상대가 이 힘드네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 유리의 상태 어떻죠? 유리의 상태 어떻대?
그냥 시스템 상 같은거 내면 일정 시간 내에 두들기는데 실패하면 그냥 컴터 쪽으로 몰아주는 듯. 배팅 시스템이니까 컴퓨터가 유리하지.
일정 시간 내에 두들기는데 실패하면? 아니야, 일정 시간 내에 나 미친듯이 두들기는데 진짜로. 두들긴 양이 진짜 역대급으로 길네. 이 세상에서 나보다 더 두들기는 사람 없을 거라고 자부할 수 있을 정도인데. 둘 다 컨디션 안 좋아? 500만만 걸어볼까? 근데 많이 걸수록 배당률이 주는 건가? 오히려 그냥. 근데 모모는요, 모모코는 3번을 이겨야 4배를 받아. 심지어 돈까지 걸어버리면 아마 3번 다 이겨도 막 2배밖에 못 받을 것 같은데? 그럼 500 걸면, 조금 걸면 어떻게 돼? 13배에서 8배!
Ladies and gentlemen, boys and girls, are you ready for cat fights?
4천만원 받네. 500 걸고. 좋다 좋다. 요것만 받자.
Okay, let's go!
ぶっ殺すぞこのブス。
유리에가 배당률이 좋아.
내가 봤을 때 제일 좋은 방법은 그냥 제니퍼에 고액 걸어서 결승까지 끌고 가거나 아니면 제니퍼에 올인해서 한 판만 따는 거야.
悪いけど負け る気せえへんわ。
제가 그 생각하고 제니퍼를 돌려봤는데 제니퍼 그냥 무지개 공격 운 없어서 한 번만 걸리면 죽어.
マジなめん じゃねえ。じゃこら。このボケ。
에 모르겠다.
ぶっ殺すぞこの野郎。このカス女が。
와, 데미지 너무 약한데?
調子乗んじゃね
C 올인하자고?
え。ほらどうした。こばば。
오케이 오케이. 아, 까비! 아, 나 무지개 한 번만 띄워주면 진짜 자신 있는데. 한 번에 보내버릴 자신 있는데. 빠샤! 아, 나 무지개 한 번만. G로 이겼으니까 이번에 다시 묵으로 돌아갈까? 빠는 안 돼. G로 지면 나 그냥 바로 황천행이야.
いいんだよ。
묵으로 가자. 아, G였네. No!
加減にしろよ。
오케이.
この。